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제가 목욕하고 들어왔어요. 요거, 요거라는 로션을 발라볼 건데요. 어, 발라보기 전에 제가 지금 식당에 갔다 왔어요. 식당 갔다 와서 목욕한 거예요. 자, 한번 발라볼게요. 요게 안 나오고 있을 거거든요. 그럼 엄마들한테 물어보세요. 자, 우리 동생 저기서 저 방에서 자고 있어요. 아빠랑. 이렇게 발라주면은 되는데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. 꼼꼼히. 꼼꼼히 발라줘야 돼요. 목도 발라줘 보시, 친구 있으면 목도 발라줘도 돼요. 이제 로션 다 발랐으니까 전 자러 가야겠네요. 그럼, 그럼 우리 친구들도 저녁 됐으면 일찍 자야 돼요. 안녕.